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전문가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가 오늘도 플러스로 끝났죠? 지금 6일째 상승인데 작년 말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투자 경고 해제 관련해서 문의가 많이 오셨는데, 자, 오늘 사실 49,000원 언더로 끝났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플러스가 났죠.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박민수가 증권회사 24년 정도 있었고 PB점에 12년 있었는데 투자 경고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많이 오르기 때문에 뭐 투자 주의, 뭐 투자 경고 나오는데요. 오히려 이게요, 여러분들 투자자들의 마음을 자극을 합니다. 투자 경고가 빨리 풀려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심리가 뭐죠? 안 풀리게 되면은 자, 이거 진짜 뭐가 있나 보다. 빠지지도 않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빨리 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간다는 겁니다. 물론 풀릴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주식은 항상 반대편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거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 그죠? 지금 신용 매수가 안 들어가잖아요. 증거금 100%니까. 근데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신용 매수가 들어와야지 또 주가가 많이 갈 것 같은데, 오히려 사고 싶어 하는 분 생각에는 자, 이거 정말로 사야 되는가 보다. 투자 경고 무시하고 그냥 가네. 진짜 호재가 있나? 자, 이런 것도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투자 경고 너무 개념치 마시고요. 자, 오늘도 플러스로 끝나긴 했는데, 자, 이제 타점 관련 문의가 가장 많죠. 자, 이거 언제 풀릴 건지, 어떻게 될 건지, 풀리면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자, 문의가 정말 많으셨습니다. 자, 박민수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 정도 단계를 진행하면서 브리핑도 해드리고 타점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이슈, 세 번째 차트, 대응 전략이죠. 네 번째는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중반 이후부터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49,700원이 끝났습니다. 5만원 돌파는 못했지만 장중에 한번 나왔었죠. 자, 홈페이지 보시면은요, 울트라 커패시티가 나오죠. 이게 가장 중요한 주력 제품이죠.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것 때문에 LS머트리얼즈가 주가가 급등한 셈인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튬이온 배터리와의 그 어떤 시너지, 단점을 최대한 보완하면서 차세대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제품입니다. 이거. 그리고 영상의 키워드예요. 이게 울트라 커패시터 꼭 주목해 주시고요. 뭐 파두 문제, 구조 매출 우려가 있었는데, 파두 문제는 이제 그 fabless 기업인데 실제로 그 증권 신고서에다 1,300억 정도 매출이 난다고 봤는데 1년에 분기 매출이 3억인가 나왔거든요. 너무 심해서 뭐 사기 상장이다, 집단 소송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고요. 논란이 좀 많았죠. 기술 특례로 들어간 종목인데, 자, 그리고 구주 매출, 글쎄요, 이것도 우려가 좀 많았었는데 주가가 6,000원에 공모가 낸 게 5만 원까지 가면서 싹 사라졌죠. 저런 게 해소가 됐습니다. 깔끔하게. 자, 울트라 커패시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주력이니까, 자, 잘라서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실적 나온 데까지. 자, 울트라 커패시터가 뭐냐면 전기차, 로봇 2차 전지, 수소 연료전지의 다양한 첨단 산업 분야에 활용이 된다. 자, 중대형의 높은 전력 효율을 갖춘 울트라 커패시티.
고부가가치 제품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충방전 시간도 짧고 사이클 수명도 길고 효율도 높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까. 자, 그리고 알루미늄 사업도 하고 있죠. 특히 미국 쪽에서 알루미늄 협회에서 능력을 인정해서 알루미늄 합금 신소재 고유 번호도 갖고 있다. 일종의 특허 같은 거죠. 실적은 작년, 재작년 매출액 영업이익이 4배씩 7배씩 뛰었습니다. 작년에 별로 안 좋았죠. 재작년도 그렇고 경기가. 자, 대단한 기업입니다. 얼마 전에 상장했던 에코프로머티가 실적이 안 좋아도 코스피 200의 특례 편입이 됐어요. LS머티도 시차를 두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모자금 대부분은 어디 쓴다? 울트라 커패시터 생산 능력 확대하겠다. 지금 이게 공급 부족이거든요. 물건을 못 대고 있어요. 거기다가 오스트리아의 전기차 알루미늄 부품 글로벌 기업 하이와 합작법인 하이엠케이도 설립했습니다. 두 가지가 주력 사업이죠. 알루미늄 사업과 그다음에 울트라 커패시터. 근데 마지막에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차세대 울트라 커패시터. 자, 리튬이온 커패시터 개발하겠다. 리튬이온 전지 고밀도, 울트라 커패시터 높은 출력, 긴 수명 등을 응집했다. 차세대 에너지 저장 장치. 제가 분명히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이슈가 중요한데 아까 나왔던 얘기들이 비슷하긴 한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울트라 커패시터, 리튬이온 커패시터를 통해서 전기차 초급속 충전 인프라 시장에다 뛰어들겠다. 그 다음에 북미 유럽 매출이 높다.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 기사의 숨은 뜻은 뭐냐면요. 자, 충전 시장에 뛰어들었잖아요. 이게 향후에 400조까지 커지는 시장입니다. 지금 TESLA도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충전이에요. 배터리 문제. 효율도 떨어지고 여러 번 충전해야 되고, 그죠? 무겁고 충전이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뛰어들었죠. LS머티도 이미 준비가 돼 있고요. 리튬 이온 울트라 커패시터. 두 번째는 뭐냐면 IRA나 CRMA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핵심 원자재법. 중국을 전기차 공급망에서 배제시키겠다. 의존도를 줄이겠다. 2025년부터 발의가 되는데 이것 때문에 북미에다가 공장을 열심히 짓죠. 배터리 회사들, 자동차 회사들. 우리나라 뭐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LS 머티리얼즈는 전체 매출의 85%가 해외에서 나오는데 이 중에 70이 북미 유럽입니다. 자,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는 거죠. IRA, CRMA에. 그쵸? 자, 충전 시장 뛰어들어서 블루오션에 뛰어든 거죠. 두 번째. 자, 여기 TESLA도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IRA, CRMA 2025년부터 발의가 되죠. 자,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아까 울트라 커패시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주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근데 TESLA가 현재 가장 고민하는 부분도 이게 배터리 문제, 충전 문제입니다. 향간에는 배터리 공장을 세운다는 얘기도 있어요. 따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쓰고 있는데, 자, 그래서 북미 유럽 매출이 많은 기업, 특히 LS 머티리얼즈에 주목을 했습니다. 한국 시장 무시 못하죠. 자, TESLA 관련 일정이 1월 달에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대규모 지분 투자입니다. 규모가 엄청 커요. 이거 나중에 저기 LS 머티가 LS 주력 계열사긴 하지만 여기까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전략적 제휴, 아울러서 공급 계약입니다. 자, 리튬 이온 울트라 커패시터 이거죠. 두 가지 일정이 1월 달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정 이거 두 개 있잖아요. 지분 투자, 그 다음에 전략적 제휴하면서 공급 계약 맺는 거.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사이즈도 굉장히 크다 그랬어요. 이게 두 개 다. 자, 이거 배너에 박민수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010-3158-8575로 LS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TESLA 일정 두 개, 지분 투자, 전략적 제휴, 공급 계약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요. 받아두시면 뭐가 좋냐면 LS 머티리얼즈가 1월 달에 그 일정이 터지게 되면요, 엄청 변동성 커지겠죠. 여러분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박이 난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자, 근데 자료 받으신 분 중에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네이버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냐. 자, 당연히 안 나오죠. 박민수가 드린 정보인데 나올 수가 없죠. 제가 증권사 24년 다니면서 PB점에 12년 있었는데 여기서 만든 인맥이 있습니다. 외국계 증권사 임원, 운용사, 자산운용사 대표들, 펀드 매니저들, 애널리스트들. 이분들 운영하는 자금이 수천억, 그냥 세력이잖아요. 세력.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세력입니다. 진짜. 이분들하고 맨날 회의하고 프레젠테이션, 종목 세일즈, 상품 세일즈 한 20년 됐거든요. 여기서 나온 정보니까 믿고 LS나 보내주시면 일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적인 부분을 좀 볼까요? 자, 아직 봉이 몇 개 형성이 안 됐죠? 이렇게 보면 조금 저거 하긴 한데 비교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다른 차트를 볼게요. 좀 차트가 좀 형성이 된 거. 에코프로 머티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종목은 그 전에 상장했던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좀 비교될 만한 차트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잘 보시면 좀 비교하면서 좀 느낌이 오실 겁니다. 뭔가 다른 건가? 자, 기본 차트로 돌려서. 자, 뭐가 느낀 게 없으신가요? 차트를 보면서 좀 다르죠? 자, 두산 로보틱스는 어떻게 올랐습니까? 일단 빠졌다가 여기서 빠졌죠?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원형 바닥이죠. 여기가 67,100원이었습니다. 이걸 뚫고 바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 다음에 에코머티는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갔어요. 자, 잘 들으세요. 에코머티는 패턴 1입니다, 여러분. 얘는 패턴 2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IPO 종목들은 일단 패턴 분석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패턴은 수십 가지가 있고 각각의 패턴도 또 분화가 됩니다. 세분화가 돼요. 두 번째는 뭐냐? 매물을 manage하는 방법. 일단 기존 매물은 없죠. IPO 종목이니까 신용 매물도 없어요. 걱정해야 될 건 보호예수 물량. 두산 이것 때문에 빠졌었죠. 두 번째, 저가 매수. 상장하고 바로 들어왔던 물량들. 세 번째, 패시브 머니. 자, 에코프로머티가 코스피 200에 특례 편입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추정하는 패시브 펀드들은 해당 종목을 무조건 편입을 시켜야 돼요. 제대로 편입을 못 시키면 트래킹 에러가 발생합니다. 펀드 매니저 커리어엔 치명적이죠. 자, 아무튼 이 매물을 manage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보호예수 물량, 저가 매수 물량, 패시브 머니. 이걸 모르면 여러분 IPO 종목 백날 사봐야 수익이 안 납니다. 수익이 날 수가 없죠. 자, 에코머티하고 여러분 LS머티를 좀 비교를 해볼까요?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는요, 계단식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패턴이 좀 비슷하죠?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잘 보시면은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 단계가 비슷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면 이 정도 단계. 자, 유사한 패턴들이 있고 이 패턴을 다 분석을 해봐야 돼요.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매물을 manage하는 방법. IPO 종목 매매 스킬이 따로 있습니다. 세력 기법이. 이걸 무조건 알아야 돼요. 박민수가 PB점에 12년 있으면서 수많은 IPO 종목들을 매매를 했지만 특히 외국계 증권사 임원이나 펀드 매니저분들한테 전수를 받은 게 있습니다. 이거를 패턴이 수십 가지고 다 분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려요. 영상에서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하루 종일 할 수는 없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요, 리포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이겁니다. 자, 왜 대앱일까요 이게? 자, 기본적 분석 들어가고요. 기술적 분석 여기 들어갑니다. IPO 종목 매매 스킬. 이거 다른 데 가서 오픈하지 마십시오. 진짜 대앱입니다. 그 다음에 1월달 일정도 들어가 있어요. TESLA 일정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유망 종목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자, 이거 올해 상장되는 종목들을 적용해 보셔도 됩니다. 기존에 두산 로봇이나 에코프로 머티도 다 적용했던 방법이에요. 자, 010-3158-8575로 자, LS는 아까 일정이었죠. TESLA. 이건 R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다가 4만원대, 5만원대. 자, 여기서 앞두고서 이제 여러분들이 타점 문의가 많으셨어요. 자, 팔아야 될지 사야 될지. 이슈도 띄워드리고, 그 다음에 LS머트리얼즈 이슈 터지면 매매 사인 드립니다. 그리고 3억도 만들어야죠. 박민수가 급등률 드립니다. 두세 개 정도. 중장기 종목인데 100에서 500% 갈 만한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 들어오셔서 이 종목도 받아두시고요. 이거는 그냥 묻어두면 되는 종목입니다. 매매 사인도 여러 번 안 나갈 거고, 이슈 터지면 LS머트리얼즈 단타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들어오는 방법은 LS하고 T로 보내주세요. 텔레그램. 제가 500명한테 링크 드려서 인원 차면 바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도 알려드렸고요. 자, 중장기 종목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최근에 박민수는 중장기만 하고 있습니다. 단타 안 해요. 단타 여러분 수익 많이 안 납니다. 이제 미국이 금리가 피봇을 했어요. 인하로 갈 겁니다. 뭐 연초에 나스닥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불확실성 때문에 대세는 이미 기울었어요. 금리 인하로 가게 되면 금리 인상 때문에 가장 타격을 많이 받았던 한국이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됩니다. 종목 좋은 거 사서 기다리시면 큰 수익이 나요. 자, 최근에 제가 매매한 종목도 있어요. LS머티도 제가 여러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상장하는 날이었잖아요. 12일 날 19,940원이죠. 제가 아침에 2만 원에 드렸어요. 당연히 체결됐죠. 19,940원. 이거 벌써 더블 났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비슷한 패턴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영상에서? 에코머티, 에코프로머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상장하는 날 들어갔어요. 자, 11월 17일 43,000원이죠. 이날 아침에 제가 45,000원에 넣었습니다. 30% 비중으로. 43,000원 체결됐죠. 벌써 두 종목으로 500% 정도 수익이 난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단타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겠습니까? 사실 기간도 많이 안 걸렸어요. 그죠? 11월 달 12월 상장이잖아요. 두 달 만에 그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 자, 8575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중장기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중장기로 1000% 수익 내십시오, 여러분. 자, 박민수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얘기 좀 해볼게요. 짧게 하겠습니다. 자, 불법 공매도 적발돼서 지금 이제 조사 중인데, 공매도 했던 것들 숏커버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불법이기 때문에. 자, 갑자기 숏커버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에코프로가 지난 여름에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153만 원까지. 이때 실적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70에서 80만 원대 공매도를 합니다. 빠질 거라 보고. 근데 안 빠져요, 주식이. 안 빠지면 다시 사야죠. 숏커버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막 올라가니까 이제는 숏커버 때문에 이제는 가격 불문하고 사죠. 숏 스퀴즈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시총이 17조나 되는 기업이 한 달 만에 300%가 올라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숏 스퀴즈나 숏커버가 끝나니까 바로 폭락해 버립니다. 이제 이거는 개인분들이 대응이 안 되는 영역이죠. 그래서 제가 리포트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글로벌 IB 불법 공매도 종목 리포트, 숏커버 등 매도 전략 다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자, 이거 제가 외국계 증권사 임원들하고 미팅하면서 만든 자료고요. 이거는 제가 PB점 했을 때 여러 번 만들었던 자료입니다. 자, 에코프로처럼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자, 3158-8575로 공매도라고 보내주시면 리포트 보내드리고요. 글로벌 IBD 가장 공매도를 많이 했던 섹터가 2차전지 쪽입니다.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실제 사업 추진 중인 곳이 36%, 매출 잡히는 것 20%, 발표 직후 대주주 주식 매도. 무늬만 2차전지, 껍데기만 2차전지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들어갔다가 지금 뭐 당연히 숏커버 하겠죠? 숏커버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얘네는 실체가 없잖아. 실적이 없고 공시만 냈지. 추진 중이라고. 폭락입니다. 폭락. 그래서 이건 따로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리포트 따로 만들었습니다. 매출 실적에 따른 기업 분류, 매출 나오는 기업 안 나오는 기업, 그 다음에 구간 분석, 기술적 분석, 올해 일정까지 담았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께서 2차라고 보내주세요. 공매도 리포트랑 같은 맥락이니까 같이 받아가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중장기방이랑 리포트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LS 머티리얼즈가 이제 한 6일 정도 올랐는데, 자, 5만원 돌파 시도가 나왔다가 밀렸는데요. 자, 다음 주가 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올해 아마 큰 시세를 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박민수가 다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LS 리포트, LS 텔레그램, 급등주 두세 개, 500명까지 입장할 수 있는 방이고요. 자, 중장기방 입장하시고요. 단타 이제 그만하십시오. 자, 공매도 2차 리포트 꼭 받아가시고요. 자, 그리고 급등주 서비스 있잖아요. 8시에 나가는 거 아침에 받아보신 분 아실 텐데 두세 개 정도 나갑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8시에 서비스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항상 동일하죠. 010-3158-8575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료 요청했는데 안 들어온다. 자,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요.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급등주 두세 개 500명까지 입장할 수 있고요. 1번은 중장기방, 종목은 8시에 나가는 급등주 서비스, 그리고 같은 맥락의 리포트죠. 공매도 2차 리포트 꼭 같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진짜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